아, 오늘의 한 줄 시작합니다. 오늘은 그 고명환 작가가 무슨 책 홍보 겸 해서 이제 강연을 좀 다녀왔는데 뭐 열심히 잘 들었고 좋았고 어쨌든 중요한 건 그래서 아참 맞아 일단 배경을 먼저 조금 말씀드리면 일단 내가 한 일주일? 일주일 좀 더 됐나? 일주일 좀 더쯤에 한 5년 만난 아주 아리답지만 나에게는 살짝 2% 맞지 않는, 그리고 약간 타이밍도 그렇게 완벽하지는 않은, 뭐 타이밍 찾아서 어 타이밍 찾다가 아무것도 못하지만 어쨌든 그런 여자친구와 헤어졌는데 그래서 요 근래 한 일주일 정도 조금 많이 처졌단 말이야. 근데 어쨌든 오늘 그 강연을 듣고 있는데 앞에 앉은 여자가 너무 이뻐 보이는 거야. 그 뒤에서 보는데 막 머리통도 너무 작고 피부도 그 뒤에서 보니까 이게 막 완전 뒤통수가 아니라 약간 옆모습도 보일 거 아니야? 살짝? 그래서 <laughs> 살짝 옆모습 보는데 피부도 너무 좋고 피부도 너무 하얗고 그 머리도 머릿결도 너무 좋고 머리숱도 너무 많고. 난 사실 머리숱도 우리 가족이 다 머리숱이 많아서 머리숱 많은 것도 좀 익숙하다 그러나 뭐 좋다 그러나 아무튼 뭐 머리숱이 많은 게 좋아. 그래서 어쨌든 너무 괜찮아 보여서 계속 이제 강연에 집중을 하면서 동시에 집중을 하고 있었지, 그 여자한테. 그래서 이제 이따가 한번 어떻게 하다가 그 여자가 딱 고개를 돌려서 얼굴을 <laughs> 내가 뒤에 앉았는데 그 여자의 얼굴을 정면을 봐버린 거야. 정면을 봤는데 굉장히 충격이었다. 굉장히 그분한테 뭐 개인적인 악감정 뭐 이런 거는 전혀 없지만 그냥 뭐 모르는 게 약이라고 나의 어떤 상상의 행복한 상상의 나래 속에서 허우적거리던 그 몇 분 전이 그리울 정도로 어, 그래서 굉장히 뭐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어쨌든 그냥 그렇게 하루가 마무리가 됐네.
항상 이렇게 사람들 보면서 아, 이렇게 외모로 뭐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뭐 물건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어떤 뭐 뭐라 그러지, 성능 이런 것도 중요하고 그 질도 중요하고 그 이제 내적 어떤 그런 것도 중요하고 항상 아 이제 너무 외적인 거에 치우치지 말아야겠다. 너무 외적으로 편견 갖지 말아야겠다. 이렇게 항상 되뇌이면서 삶을 살고 있는데 어 그래도 충격은 충격이었다. 어쨌든 그래서 아주 재미난 유쾌하게 피곤한 일주일을 마무리를 했고 금요일인데 그래서 어쨌든 그렇습니다. 예. 뭐 고명환 작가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고 어, anyways.